자, 우리 사실 그 저기 그 뭐 봉태규 씨 뭐 이제 뭐 여기서나 얘기해야죠. 가루지기 얘기 우리.
아, 드디어 나왔다.
어, 그 가루지기가 어쨌든
아, 오래 기다렸어요.
이게 어떤 영화길래 이 정도로 와?
아니 그러니까 가루지기 비긴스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변강쇠 있죠.
어, 어.
어, 그게 왜 이제 태초에
이대근. 근데 왜 그 변강쇠가 왜
그래.
그러니까 비긴스라니까 배트맨 비긴스처럼
그렇게 됐느냐.
어, 그래.
그런 거야.
가루지기, 그러니까 변강쇠 Begins.
어, 어.
어, 그래.
<laughs> 흥미가 확 생기죠.
그러니까.
아니, 나, 어, 나 확 땡기는데?
아, 너 엄청 흥미로워하시는데? 그죠?
어.
근데 어쨌든 근데 그 영화 가루지기 출연은 못 할 뻔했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받고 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대 그, 그 이미지가 있잖아.
어. 아, 피지컬이 조금. 그렇지. 이대근이 너무 이미지가 강해요, 그분이.
변강쇠.
어.
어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아무리 그래도 못해. 왜냐 시나리오는 재밌었거든요. 근데 거절을 했어요 한번.
어. 어.
근데 거절을 하고 감독님이 생각했던 이미지는 약간 진짜 유약한
응.
아, 완전 빼짝 마른 사람인데 뭔가를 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야.
겉모습이. 어. 왜냐면 반대로 어.
어.
어 그게 더 극적이라고 생각해서 나 다음에 누구한테 갔냐면 음.
그렇지, 그럴 수 있네.
타블로 씨한테 간 거예요.
더 마른 사람! 더 마른 사람 찾아라!
네.
어.
그래서 이제 저한테 들어왔는데 내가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해서 하게 됐죠.
어. 아하. 나 잠깐 봤거든?
음.
막 물에서 막 이렇게 막 약간 synchronized 하는 것처럼 막 이런 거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러던데?
아유 그럼요.
어, 그 영화는.
막 맨 끝에는 막 곰이랑도
어, 맞아.
맞아, 맞아.
엔딩에 곰이랑 뭔가 <laughs> 그게 에피소드가 있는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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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곰이랑, 곰이랑 뭐야?
어. 곰 아니죠.
싸워? 아, 곰이랑.
싸우셨어요.
아, 싸우지. 아, 수싸움 들어간 거지.
엔딩이 그거야. 왜냐면 그 곰이 약간 뭔가 그 뭔가 어떤 한이 있어서
응. 어.
어, 웅녀의 느낌인가?
어, 어.
웅녀, 웅녀.
그거를 내가 뭔가 풀어줘야지.
웅녀지, 웅녀.
아니, 근데 있잖아.
어.
그럼 찍고 나서 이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해서 찍고 난 다음에 야, 역시 이건 화제는 되겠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떻게?
아니, 아니요. 그, 그, 스토리가 있으니까.
어.
완성이 됐을 때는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도 이 새로운 도전을 사람들이 즐겁게 해주겠다.
어. 어. 어.
네, 근데 그때 아이언맨 원편이랑 같이 개봉을 한 거예요.
그거랑 연결짓지 말어.
<laughs> 아니 왜? 형!
그거는 아무, 아무도 동의할 수 없는.
한국형 히어로야 변강쇠도 형. 어?
아니.
어, 여보세요.
왜?
응.
어.
아이언맨은 세상을 구했지만 너는 그냥 곰 하나만 구한 거잖아.
마을을 구했어요.
맞아, 마을을 구했지.
음, 알았어.
어.
아, 진짜?
어.
그래서 그래서 지방 가면 어르신들이 저 보면
어.
좋아해요.
어, 어,
아, 인정 받았네요. 불났을 때도
많이 보셨어, 어르신들이?
아니
그걸로 해.
곰은 어떻게 섭외했어?
아, 이게 뭐, 예.
씨지 아니야?
곰.
음.
곰은 어떻게 했냐면 씨지를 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이천육 년이니까 털
아, 그러니까.
디테일이 없지.
씨지가 진짜 어려워요.
어, 털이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털이랑 물.
어, 어.
그래서 이걸 만들었어. 곰 탈을.
탈을.
그런 다음에 마임에, 마임을 진짜 잘하는 분을 섭외를 한 거야.
곰탈을.
완나절 찍고 도망가셨어.
어.
아, 진짜?
어, 어.
아, 진짜?
어.
너무 힘들어서.
이게 뜻대로 안, 막 내가
어, 어,
안 되니까.
나랑 안 되니까 뜻대로 안 되니까 도망가셨어.
어, 어. 응.
어. 예, 거기 막 제가 대결하는 흑인분이 있거든요.
어. 어.
어. 이 미터 넘은.
어.
그 섭외한 것도 얼마나 웃긴데요. 그분이 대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대결이지 뭐.
예. 어, 그 힘 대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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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남자.
거기에 츄를 올리는 거야.
아.
근데 어떤 대감이 계속 지는 거야.
아.
그 외국 선수한테.
어.
어.
너무 화가 나서 나를 섭외한 거야.
어.
걔가 챔피언이고.
어.
하는데 그분을 섭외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laughs> 영화이신 줄 몰랐던 거야.
음.
다들 모르고 오네.
아, 진짜 할 거 진짜 할 얘기 진짜 많은데. 그래서 서인.
야, 너 정말 그동안 이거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참았냐? 야, 정말로 아주 진짜.
봉태규 씨 본중 오늘이 이렇게 즐거워.
야, 너 진짜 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아, 재미난
어디서든지 물어보지도 않았고요. 뭐 누구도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